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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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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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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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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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No one's gonna be angry. No one's gonna be sad. Everyone in the kingdom is gonna be full of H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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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No one's gonna be angry. No one's gonna be sad. Everyone in the kingdom is gonna be full of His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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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Dancing in the kingdom, hey, hey. Singing in the kingdom, hey, hey. Everybody's gonna be there. Dancing, singing in the kingdom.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오늘은 어떤 곳에 도착할까? 오늘은 누구를 만날까? 참 기대가 되네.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오늘은 어떤 곳에 도착할까? 오늘은 누구를 만날까? 참 기대가 되네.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여행을 떠나요. 지저스 에어라인 타고 화해의 세상으로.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밍밍아, 밍밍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전도사님, 왜 그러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걱정하면서 벌벌 떨고 있대. 어쩌면 좋지?
저도 예수님의 제자니까 도와줄게요.
그래, 아무래도 밍밍이 너가 예수님의 제자들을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우리 얼른 오늘의 말씀을 읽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러 가보자. 밍밍이도 꼬꼬마 친구들도 전도사님 따라서 입으로, 손으로 함께 읽어보자. 준비. 그는 예루살렘을 자유롭게 다니면서 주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밍밍아, 우리 얼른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자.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쏙쏙.
여기가 예루살렘이구나. 어? 저기 예수님의 제자들이다. 얼른 가봐야겠어.
안녕하세요. 저는 밍밍이에요. 꽃꼬마 친구들과 함께 왔어요.
그래, 밍밍아, 반가워. 어, 바울이다, 바울! 잠시만! 아, 어쩌지? 밍밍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이야. 바울이 여기를 왜 왔지? 우리를 잡으러 왔나? 우리 빨리 도망가요.
저도 저도 같이 갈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힌 바 바울이 왔다니. 그래서 제자들이 벌벌 떨었구나. 빨리 도망가요.
잠시만요. 저는 달라졌어요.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믿을 수 없어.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괴롭혔잖아요. 여러분, 우리 얼른 도망갑시다. <laughs> 왜 아무도 나를 안 믿어주지? 속상하다. 나는 이제 예수님을 믿어 바뀌었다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지 않는다고. <laughs>
어쩌면 좋을까? 예수님을 믿어 변화된 바울을 믿어주어야 하나? 어? 저기 누가 온다. 숨어서 지켜보아야겠어.
바나바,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졌어요. 그런데 아무도 저를 믿어주지 않아요. 어쩌면 좋을까요?
바울, 걱정 말아요. 저는 당신의 말을 믿어요. 이제부터 함께 복음을 전합시다.
우왕. 바울과 바나바가 친구가 되었나봐. 그리고 함께 복음을 전하기로 하였어. 함께 복음을 전하는 친구라니. 정말 멋지다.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가 봐야겠어.
여러분, 제가 바울을 데려왔어요.
아이, 깜짝이야. 바나바! 바울은 우리를 괴롭혔던 무시무시한 사람인데 왜 이 사람을 데려왔나요? 밍밍아, 너도 알지? 이 사람 바울은 우리를 괴롭혔다고!
여러분, 제 친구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워진 일꾼이에요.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복음을 전해요.
세상에, 바, 바울이 복음을 전한다고?
바울을 믿어도 되는 거야?
어쩌면 좋지?
어떡해. 어떡해.
꼬꼬마 친구들, 바나바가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깜짝 놀랐지요. 우리는 어쩌면 좋죠? 용서하고 함께 복음을 전해도 될까요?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잠시만! 예수님! 예수님을 기억합시다. 바나바의 말을 들으니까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이 떠올랐어요.
그래, 맞아. 예수님도 우리를 용서해 주셨듯이 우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자고.
우와, 좋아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예수님을 떠올리니까 바울을 미워했던 마음이 사르르 녹네요.
바울, 이제 함께 복음을 전해요.
좋아요. 함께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하니 참 든든하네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밍밍이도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함께 먼 나라까지 가서 힘차게 복음을 전하지요.
함께 복음을 전하니 하나도 무섭지 않네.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 서로 도와주며 더 멀리 더 멀리 씩씩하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하자.
꼬꼬마
꼬꼬마 친구들 다 함께 복음을 전하자.
전하자.
밍밍아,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다니 정말 멋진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예수님의 제자가 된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서 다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잖아. 그런데 어땠지?
바울이 변화됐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믿기 어려워했어요.
하지만 친구 바나바를 통해 모두 하나가 되어 더 멀리, 더 용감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
맞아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맞아, 밍밍아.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인 밍밍이도 꼬꼬마 친구들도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어. 그렇지? 그리고 우리에게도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이 있지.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
저는 우리 전도사님들도 꼬꼬마 친구들도 가족도 친구도 많이 있어요.
좋았어. 소중한 나의 친구와 함께 예수님을 전할 때, 예수님의 사랑, 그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용기 낼 수 있어. 꼬꼬마 친구들, 함께 복음을 전하며 서로 믿음이 튼튼해지도록 돕는 멋진 꼬꼬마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꼬꼬마 친구들, 우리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 준비 해볼까요? 다리 다리 기도 다리, 손 손 기도 손, 눈 눈 기도 눈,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함께 예수님의 사랑, 그 복음을 전할 때 더 힘차게 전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꼬꼬마가 먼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돕는 예수님의 제자 되게 하시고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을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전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씩씩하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입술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샬롬 샬롬 축복해요. 샬롬, 우리 꼬꼬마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만들어 볼 건지 우리 친구들 아는 사람? 좋아요. 우리 친구들 다 아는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가 복음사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무엇을 만든다고요? 복음사탕. 자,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크신 사랑 그리고 복음을 열심히 전했죠. 그래서 우리 꼬꼬마 친구들도 오늘의 활동을 통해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해볼 거예요. 전도사님처럼 오늘의 활동 재료 준비해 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짠짜라짠 짜잔! 친구들 어때요? 전도사님은 요렇게 복음 사탕을 완성했어요. 하나는 전도사님이 가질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요. 그럼 하나가 남네? 요 하나는 누굴 줄까? 이 하나는 전도사님한테 소중한 친구에게 전해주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갖고, 하나는 여러분들한테 소중한 친구 혹은 아직 교회에 다니지 않는 친구들한테 전해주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세요. 알겠죠? 잘할 수 있죠, 우리 친구들? 좋아요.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며 함께 믿음으로 자라갈 우리 꼬꼬마 친구들 화이팅! 다음 주에 만나요.
꼬마 친구들, 오늘의 알림 시간이에요.
안녕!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아요.
첫째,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랑 만든 복음사탕 잘 가지고 있죠? 이 복음사탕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한테 전도하는 모습을 멋지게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복음사탕을 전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전도사님들이 너무 멋지다고 너무 잘했다고 칭찬해 줄게요. 그리고 이 복음사탕을 전, 가지고 전도하는 인증샷을 보내주면 우리 친구들한테 달콤한 선물이 전달됩니다.
둘째, 사랑의 메신저에 함께 해주세요. 전도하고 싶은 친구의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를 각 부서에 보내주시면 전도하는 친구와 받는 친구 모두에게 전도 선물이 전달됩니다. 함께 예수님의 사랑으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셋째, 우리 친구들 감사저금통도 잊지 않았죠? 우리 친구들이 감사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감사를 차곡차곡 차곡 모아주세요. 십일월 칠일까지 우리 친구들이 모은 감사헌금은 선교지에 보내집니다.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
예예예예예.
전도가 제일 좋아. 꽃꼬마 모여라. 전도는 즐거워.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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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하자.
전도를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틱톡 유튜브 잠깐만 꺼봐. 그거면 됐다. 날 전도한다. 우리가 만든 전도 시나리오 이젠 영상 예배를 보고 마지막 주기도문 끝나면 조용히 은혜가 내리죠.
전도하나 봐. 네가 그리워진 우리 함께 너 전도하나 봐. 나 전도하나 봐. 네가 보고 싶으니 날 기억하며 전도하나 봐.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